여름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우리 생각나는 대로 한번 얘기해 봅시다. 여름은. 음. 여름은 일단은 뜨겁고 더워야 되겠죠. 어, 여름은 일단은 계절에 목에, 봄은 목이 있어야 되고, 여름은, 여름이 아름답기 위해서는 두 가지인데, 뜨거워야 돼. 뜨거워야 돼. 뜨거운데 그 뜨거운 것이 가치가 있기 위해서는 뭐가 있어야 돼요? 수가 있어야 돼요. 수. 어. 자, 그래서 여름은 화가 있어야 되고, 화에, 자, 여름과 여름과 겨울은, 그래서 수가 있으면 가장 좋은데, 알겠죠? 이 수기를 보충해 줄 금이죠, 금. 여름에 금은 역할이 금생수하는 역할이거든. 알겠죠? 자, 그래서 여름에는, 여름에는, 여름인데 구름이 쫙 끼어가지고 태양이 안 뜨면 어떻습니까? 여름 역할을 못하죠. 여름에 태어난 사람인데 화가 안 떴다 이러면 여름으로서의 강렬함과 그 역할에서 좀 떨어진다고 보는 거지. 자, 여름에 태어났다? 화는 반드시 있어야 되고, 여름이 우리가 휴가 어디로 바닷가로 가잖아요. 물이 있어야 되고, 그 물이 조금 있으면 되겠습니까? 안 됩니까? 찰찰찰 흘러야 되지. 금이 뭐냐면은 그 물을 흐르게끔 하는 수원지라. 알겠습니까? 그래서 여름 하면 요거를 딱 세팅해야 돼, 머릿속에. 고래 놓고 역할을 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잘라나가는 거예요. 하나씩 하나씩. 무슨 말이 됩니까? 그래서 여름 사주다. 사, 오, 미가 있죠. 괘상이 어떤, 자, 사의 괘상을 보세요. 사의 괘상이 뭐죠? 육양이죠. 오가 아까, 그렇죠. 미가, 요렇게 딱 되죠. 어, 요렇게 됐죠. 어, 공부를, 공부를 많이 하셨다. 어, 공부를 많이 하셨다. 어, 아, 좋습니다. 어, 그래서, 자, 물이 언제 가장 절실할까요?
육양일 때.
어, 요때겠지. 요때겠지. 수가 가장 반가울 때가 요때인 거라. 요때도 수가 반가워요. 여름은 반가워. 어. 자, 그럼 미는 어떨까? 미는. 미는 요거 가을로 넘어간다 했잖아.
반갑지만 어떻게? 번거로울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왜? 가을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술충미는 어떻게 이중적인 태도를 어떻게 취한다. 실제적으로 더울 때는 미에 더워요. 미에. 실제적으로 미에 덥습니다. 반가우면서도 뭡니까? 가을을 가야 되기 때문에 가을에는 수가, 수기가 역할이 짜날이 없어. 가을에는 수가. 가을에 물로 돼가지고 뭐 나무를 키울 겁니까? 뭐 어디 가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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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름처럼 즐길 겁니까? 그죠? 그래서 미가 되면은 요런 성향이 있다는 거지. 알겠죠? 가장 반가울 때는 수가 때, 요 계절에 태어났을 때. 그 다음에 사, 아, 사회 사 때는 필요하다. 이거지. 절실하다. 반갑지만 없어, 없으면, 반갑지만 좀 부담되는 것도 있다. 그래서 이것들이 이중적인 태도. 오, 오달에 병화라. 수가 여기, 해수가 여기 있는 거라. 태양도 있고, 여름의 태양이야. 여름의 태양인데, 어느 놈이 내 위에 있단 말이야. 어, 어. 그런데 뜨거워 죽는데, 달달달 죽는데, 수가 요렇게 적셔주니까, 그 수가 관으로서, 어? 요렇게 아주 귀하게. 그러면 이제 병정해유, 철은 기인이잖아. 예. 그렇게 이제 그런 식으로 내한테 다가오더라 이거지. 그래서 명조를 보니까. 그래서 사주명조에 보더라도 이러한 성향의 여름 사주다. 여름 사주다 이러면 수화의 여름의 화가 돋보여주는 게 좋다. 좋은데 여름은 여름, 여름으로서의 역할론적인 측면에서 화가 떠서 비춰주는 게 좋다. 그런데 수라는 것이 있어주는 것이 더 아름답게 만들 수 있는 풍요로움을 줄 수 있다. 역할론과 또 그것이 뭔가 가치 있는 것을 하기 위해서는 그것이 좋아해서 되겠죠. 알겠죠? 자, 그러면서 목이 하나 끼워주는 것도 좋겠죠. 목. 왜냐? 목을 적셔줘야 되니까. 생명체의 목을 적셔줘야 되니까. 괜찮은 게, 요 목이 또 이런 게 나요. 갑목이. 그러니까 나름대로 이제 뭐 좀 우리말 뭐 글자를 잘, 잘 이래가지고 <laughs> 글자를 잘 골라가지고 우리말 잘 <laughs> 넣었더라고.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나름대로 이렇게 역할론적인 측면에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름이다. 자, 목은 목은 우리가 인류 역사에 우리가 생명체가 살아가고 대를 이어서 갈 수 있는 것은 목이 있기 때문에 씨앗을 보존, 우리가 그죠? 씨앗을 보존하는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죠? 목은 목화, 어, 봄, 여름, 가을, 겨울에 다 존재해야 되는 게 맞다는 거지. 목은, 목은 필수 요소다 이거야. 목은. 그 목의, 목이 봄에는 목화로서, 여름에는 화와 수로서. 화가 강렬해야 꽃을 피고 열매가 매미가 울면서 열매가 막 광합성을 하면서 굵어질 거 아닙니까? 목은 사계에 걸쳐서 반드시 생명을 유지하고 전달하고 그것을 대를 잇기 위해서 목은 반드시 있, 있어야 됩니다. 그건 생명철학이에요. 그거를 환경적인 요소에서 아름답게 만들고 가치 있게 만드는 요소가 여름에는 화가 있어줘야 되고 그리고 수가 있어야 된다. 자, 자, 그래서 수의 필요성이 요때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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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요렇다 이거지. 그래서 자오충이다. 자오충이 되면서도 자는 여름에는 귀하다. 알겠죠? 충이 되면서도 귀한 거예요. 무슨 말이 됩니까? 그러면서 이 물의 수원지가 물의 수원지가 콸콸콸콸 넘치게끔 관로가 있어야 되겠죠. 관로가 뭐다? 금이다. 이거지. 무슨 말이 됩니까? 어. 요, 요 논리다. 이거지. 요 논리. 자, 토를 잡으세요. 토는 역할론에서 가장 귀하게 쓰일 때는 겨울. 알겠습니까? 모포, 담요. 씨앗을 보호하는 작용. 토가 가장 가치 있는 역할론의 측면에서는 겨울이 된다. 그것도 토 혼자만이 아니고 뭐야? 따뜻하게 해줄 수 있는 화를 동반하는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그거 이제 또 더 설명할 테고, 여름 사주가 딱 떴다 이러면 목은 사계에 걸쳐서 있어줘야 된다. 목은. 그런데 화가, 화가 여름으로서 강렬하게, 여름으로서 강렬한 게 있느냐? 그래서 격이라고, 격과 양인이 바로 그런 거라. 그 의미라는 거야. 여름인데 화가 떠 있냐 말이야. 태양이 장렬해가지고 태양으로서 제 역할을 하느냐 말이야. 이게 격이고, 이게 양인이고, 이게 녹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래죠. 그래서 여름 사주에, 자, 그래서 여기서 요까지 이해되는데, 그러면, 자, 그러면 정화는 뭐냐, 이게 정화. 병화는 하늘에 떠서 좋다 이거예요, 여름에. 여름에, 여름에 병화가 떠서 여름의 제 역할을 해주니까 맞다. 근데 정화는 뭘까요? 정화는. 정화는. 화잖아, 화. 정화는 뭘까? 여기에서 정확하게 구분 짓는 어떤 그런 의미를 이해해야 돼. 정화는 조금 번거로운 존재가 될 수 있어. 여름에, 모닥, 난로, 여름에 난로 튀어나보세요. 여름에 모닥불 튀어나보자. 그죠? 조금 어떤 거예요? 화가 있는 것이면은 맞는데 그것이 역할론적인 측면에서 약간 어떤 거예요? 이런 식으로 나타나요. 이런 식으로. 어. 또 하나 더 뭐냐면 병화 정화의 어떤 관계인데, 병화의 입장에서 정화는 겁재죠. 정화의 입장에서 병화는 겁재죠. 자, 병화, 자, 이 정화는 있어요. 그런 경우는 뭐냐면, 그런 겁재로서의 작용과 어떤 번거로움과 이런 것도 있고, 여름에 병정화가 같이 떠보고 수기가 없으니까 해외로 많이 가기도 하고, 해외에서 넘어온 사람도 많고 그러더라고. 자, 그래서 요거는 내가 하나 더 설명한 거고. 자, 여름은, 여름은 어떻다고요? 여름, 여름 사주가 떴다 이러면, 목은 사계에 걸쳐서 다 있어야 되는 게 맞고, 여름 사주가 떴다 이러면 여름으로서의 태양의 강렬함이 있어주는 게 좋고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그것을 보충, 그것을 아름답게 해줄 수기의 바다가 있어주는 게 좋다 이거지. 그 수기의 바다에 물을 항상 넘치게 분수가 되어주는 게 금이더라 이거예요. 알겠죠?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으면 사주가 굉장히 아름다워. 편안하게 살아. 큰 애로사항 없이. 금생수 해주면서 딱 그래. 근데 금이 없다 이러면 어떨까요? 금이 없다. 그렇지. 수가 어떤 때는, 자, 금이 있으면 운에서 예를 들어서 수기를 증발시키는 운이 오더라도 그 금을 통해서 물을 만들어내요. 근데 금이 없잖아요. 수기를 말라붙게 하는 운이 오잖아. 그러면은 up and down이 up and down이 생겨.
근데 선생님 같으시면 시주가 신이니까 끝까지 아주 원활하시네.
뭐 좀 그렇다 볼 수 있, 예, 예, 예.
네, 끝까지.
물 조절 좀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봐야지. 예. 신금은 못 만들어냅니다. 신금은, 신금하고 해수에서, 자, 중요한 게, 금인데, 경금하고 신, 이제 요걸 설명을, 질문 잘하셨어요. 경금은 수를 충분히 만들어내. 신금은 못 만들어내. 그러니까 아쉽게 쓰는 거예요. 아쉽게. 충분하게 물을 못 대주고. 그러니까 그렇지. 지진 내려왔어도 이거는 물을 만들어내는데, 이거는 못 만들어내는 거야. 요, 요게 이제 귀하게 쓰는 거예요. 어. 그래서 내가 신에 않고, 신금은 물을 못 만들어내. 음간은 못 만들어내. 알겠죠? 정화, 병화. 정화는 요렇게 단편적이야, 단편적이야. 그래서 내가 사주를 공부하면서 하나 더 배우는 거라. 아, 이런 작용력이, 와, 내 사주를 딱 보는 순간, 아, 이래 된 거야. 해수가 퐁당퐁당. 그래서
하시니까
어. 그래서 그것이 신해, 그게 뭐냐면 신해가 있을 경우에 보, 해수가 신금을 씻어줘요, 이렇게. 그죠? 그러면 신금은, 천간 신금은 이제 역할론적인 측면에서 씻어가지고 태양으로 비춰주면 멋있어. 멋져. 그래서 신금이 해수로 씻어주는데 해수의 양이 많아져 버릴 때 어떻게 했어요?
많아져 버리면 물속에
물에 잠긴, 잠긴 금이 돼보겠지.
그 참, 볼 수 있잖아요.
네.
그러면은 신해라는 이 기둥이 있을 때 신이라는 육친관계가 이 해의 물하고 또 관련이 있을 수가 있겠네요.
네. 그, 그렇죠. 당연히 있지. 그거 인자 때문에 될 수 있는 거지.
네네. 네.
네. 질문 잘하셨습니다. 그것이 인자의 원인 인자, 물상의 물질의 인자, 그 다음 에너지의 영향의 인자가 다 될 수 있는 거야. 그죠? 어, 신기한 거야.
아, 그 신금은 물을 좋아하니까.
신금이 신해니까 신해. 신, 해가, 해가 큰 연못이잖아. 큰 바닷물이 못이 몰이잖아. 신금이 여기 떠 있잖아. 이렇게 돛단배처럼 이렇게 떠 있잖아. 퐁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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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잖아. 물상으로 볼 때. 그죠? 신이라고 하는 배도, 돛단배도 될 수 있는 거라. 경금은 큰 배인데,
해년이 왔을 때 저 신이 또 좀 신도
그걸 다 보죠. 그걸 다 보죠.
조금 조금
그걸 다 보죠. 그래서 내가 항상 경고를, 아니면 이게 이제 다른 업상의 형태. 본인이 기운의 에너지가 강하다면, 우리 생명이라, 이게 뭐, 이거 생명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충에도 죽을 수도 있고, 묘에도 죽을 수도 있고, 파에도 죽을 수도, 다 죽을 수도 있어요. 생명의 에너지라고 하는 것이 마지막 가장 어떤 끝단의 어떤 그런 힘의 에너지인데, 그것이 이제 여러 가지 에너지가 복합적으로 탁 했을 때 그것이 이제 탁 멸하는, 멸한다고 보지요. 그죠? 근데 그것들이 이제 뭐 다양하게 있지만 어떤 그런 운의 형태로서 왔을 때에 그것이 또, 또 동함의 인과관계의 에너지가 또 있어요. 그걸 통해서 이제 그려드리는 건데, 어쨌든 그것이 이제 직업의 업상으로도 갈 수도 있을 테고, 근데 이제 어쨌든 건강적으로 그것이 그렇게 딱 짓게 돼 있는 거라. 인연의 인자를 그렇게 딱 맞이하게 돼 있어요. 그렇게 글자라는 것을 틀을 만들어 놨잖아. 틀을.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어떤, 아, 모양을 짓고 속성을 짓고 그렇게 하더라고. 그래서 사람들이 그러거든. 야, 저놈 저가 안 만났으면 내가 딴 놈 만나서 진짜 행복하게 살 건데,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 <laughs>
기호대로 돼.
내 어떤 기호와 형상과 에너지대로 그대로 그렇게 취하고, 그러니까 이제 팔자 공부가 나를 어떤 힐링하고 깨달음의 공부인 거라. 탓하지 않는 거야. 아, 내가 나의 인자가, 이 공부가 깊이 있지 않을 때는 세상을 원망하는 거야. 나는 왜 남들보다, 나는 왜 이러는데, 공부가 깊어지고 공부를 이렇게 쭉 하다 보면, 아, 그래서 내가 이렇게, 그래서 내가 이게 왔을 때 이렇게 생각을 하는구나. 아, 남들은 이렇게 생각하는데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하는 것을 그 어떤 운명적인 에너지 값 자체가 그렇게 세팅이 돼 있다 보니까 그렇게 이제 본능적으로 움직이게 돼 있는 거라. 그래서 아, 요래서 요렇구나, 요래서 요렇구나 하게 되는 거죠. 그죠? 자, 다시 한번 더 정리하면서 좀 하겠습니다. 자, 자, 사유에 걸쳐서, 사계절에 걸쳐서 생명체의 목이라는 것은 가장 주인공이다 이거지. 이 주인공을 대를 이어서 살려서 끊임없이 우리 인간의 생명의 종족이 끊임없이 번성하고 성장하게끔 만드는 것이 우리 인류의 역사에 있어서 뿐만 아니라 우리의 어떤 목적이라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사주팔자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낸 이유도 우리의 생명체가 변하지 않고 끊기지 않고 대를 이어서 지속적으로 연장하고 끊임없이 번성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것이 이것이 사주학문이라. 삼천 년 전 은나라의 갑골문자에도 갑을병정이 있다는 얘기는 삶의 하나의 요소고 단초라는 얘기거든. 그러면 봄이다. 계절의 환경성에 영향을 받는 그보다 한 단계 더 위에 있는 연주는 별의 값의 에너지의 자기장 값이지만 지구상에 존재하는 우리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계절의 영역의 사계에 걸쳐서 우리 생명을 영위하고 살아가고 보존한다는 얘기야. 그러면 봄이라고 하는 것은 봄의 인자로서 목은 당연히 있어야 되고 성장하고 상승하고 하는 것을 에너지를 증폭시켜줘야 되고 그것을 키워줘야 된다. 그럼 목화의 에너지의 역할론이 중요하다. 자, 목화가 번성해서 꽃을 피우고 벌어지고 펼쳐야 열매를 맺어가지고 목적물을 만들어낼 수 있잖아. 그죠? 그래서 목, 여름에는 목, 목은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은 틀림없다. 화가 있어서 화는 태양이고 강렬함이지만 그건 또 꽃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펼치고 벌어지고 펼쳐져야 벌이 와가지고 열매를 맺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그 열매를 맺어가지고 그것이 수분과 당분을 통해서 열매를 키우기 위해서는 수작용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 그래서 여름은 목은 반드시 있었으면 틀림없고 화가 강렬하게 펼쳐줘야 되고 그것을 아름답게 해주기 위해서는 수의 활, 수의 작용력, 수의 목적성, 수의 활동력이 반드시 있어줘야 된다. 그것이 화, 여름일 때의 아름다움이다 이거지. 아시겠죠? 네, 오케이. 요거 하고, 네.